수원의 한 고등학교 운동장에서 기준치의 두 배 가까운 비소가 검출됐습니다. 곧 개학을 맞게 되지만 교육당국은 아직 해결 방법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데요. 교육청이 책임만 떠넘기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수원시내 한 고등학교 운동장. 출입을 막은 채 토양환경조사 정밀기구가 운동장 곳곳을 탐지합니다. 학교 운동장에서 일 급 발암물질인 비소가 기준치 넘게 검출됐는데 얼마나 번져 있는지 면적과 깊이를 알아보기 위한 겁니다. 비소가 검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오월부터 시월까지 이미 다섯 차례 유해성 간이 검사에서 비소가 검출됐고 검출량도 기준치의 일 점 이칠 배, 많게는 두 배 가깝게 나왔습니다. 피부암과 폐암의 발병 원인 물질인 비소. 학교 측은 비소가 검출되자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지난해 칠월 운동장을 자진 폐쇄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전문 업체에 토양 오염 조사를 의뢰했는데 이번에도 기준치 이상으로 나온 겁니다. 치명적인 독성을 가진 물질이 나왔지만 해당 학교는 도교육청도 수원교육지원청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대책 마련을 요구한 지 구 개월이 지나고 있지만 교육청은 담당 부서도 결정하지 못하고 시간만 끌고 있습니다.
한 차례만 나와서도 빨리 정밀 검사를 바로 들어가가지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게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도 신속하게 막 요청을 해서 빨리 개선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 서로 그냥 업무에 대한 매뉴얼이 없어가지고.
경기도의회는 도교육청이 해당 부서를 가리는 동안 학생과 주변 환경 안전은 무방비에 놓였다며 신속한 문제 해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승호 의원은 도교육청이 학교 운동장 유해성 물질 조사 업무를 올해부터 지역 교육지원청의 업무를 이관하려 한다며 이것은 업무 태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게 지금 상위법, 그러니까 때문에 안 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업무냐, 네 업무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결국엔 이거는 담당자들이 본인들의 업무를 경감하고 또 이제 그걸로부터 회피하기 위함인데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건 더 타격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교육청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네 것 내 것 없이 적극적으로 임해야 된다.
교육당국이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사이 학생들이 자유롭게 뛰어다녀야 할 운동장은 유해물질에 노출된 채 새로운 학기를 맞고 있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